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자, 일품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일품 이십일 페이지. 자, 일품 고등수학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일품 강의 이십일 페이지. 자, 이십삼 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문제를 보니까요. 음, 사 차식 피엑스가, 자, 사 차식, 자, 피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답니다. 자, 피삼은요, 자, 삼십이라고 돼 있고요. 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p 이엑스 플러스 일이, 음, 십육 피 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주어졌네요. 아이가 지금 이제 가조건, 얘가 가래요. 이 조건 둘 다 만족한대. 아이가 지금 나 조건 둘 다 만족한답니다. 그랬을 때 뭘 구하라? 자, 피사를 구하라고 했네요. 음, 일단은 여러분들이, 어, 이번 쉬는 시간에는 이 문제 하나를 조금 길게 설명해야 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첫 고등학교가 됐을 때 좀 어려워할 수 있는 유형이라고 판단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어, 피삼이 삼십이라는 이 조건, 이 조건의 의미도 일단 잘 파악이 안 될 거예요. 물론 어떤 학생들은 이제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 큐엑스 플러스 삼십이에서 어, 나머지 정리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맞습니다. 나머지 정리도 맞는데, 여기서는요, 이런 형태에서는 우리가 항상 이 아이를 어떻게 하냐면, 음, 선생님은 이 나머지 정리는 이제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이제, 어, 나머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피삼은 삼십이. 이 나머지 정리가 이 마지막에, 음, 마지막에 이제 미지, 어, 여러분들이 알, 구하려고 하는 미지수를 구하는 단서로 쓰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피엑스를 구했어요. 피엑스를 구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피엑스가 뭔지 모르겠지만 뭐 팔 엑스 사승 뭐, 뭐 칠 엑스 플러스 뭐 a 또는 뭐 피엑스가 뭐 팔 엑스 사승 플러스 뭐 비엑스 플러스 뭐, 뭐 오, 뭐 이런 식으로 모르는 게 하나가 있다고 칠게요. 그랬을 때 저 이제 이, 어, 가라는 조건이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구하려는 어떤 미지수를 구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의 이제 출제 영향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나머지 정리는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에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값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형태는 이제 나머지 정리의 느낌보다는 나중에 문제를 풀 때 이제 어떤 마지막 단서를 하는 역할, 마지막 단서를 하는 경, 영향이 많아서 선생님이 그냥 나머지 정리 느낌도 있고 단서 느낌도 있어, 있어서 항상 일 차식 단서라는 표현을 잘 써요. 이거 자꾸 풀다 보면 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아직 그걸 잘 모르실 수 있어서 조금 이제 문제와 관련 없지만 조금 이제 어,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일단 문제를 이제 푸는 열쇠는 야이예요, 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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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 무슨 얘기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좌변의 식, 어, 이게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지금 야이가 통째로 항등식이죠. 그럼 좌변의 식하고 우변의 식이 똑같을 거란 얘기예요. 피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이 다항식과 십육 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다항식이 이 좌변의 식하고 우변의 식이 완벽히 일치할 거란 얘기죠. 그런데 그 개념을 떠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대입한, 저, 성립하는 항등식이니까 여러분에게 첫 번째 이제, 어, 바라고 있는 스텝 원은 여러분들이 적절한, 적절한 값을 x에 대입할 수 있는가, 적절한 값을 x에 대입할 수 있는가, 이게 지금 출제자의 의도예요. 그러면 어떤 게 적절한 값이냐? 당연히 x가 영이겠죠. 왜 그러냐면 x에 영을 대입하면 좌변에도 피 일이 나오고 우변에도 똑같은 피 일의 형태가 나와요. x에 영을 대입하면서 좌변에도 피 일, 우변에도 피 일의 형태가 나오니까, 똑같은 형태가 나오니까 피 일의 값을 유추할 수 있죠. 피 일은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스텝 원은 적절한 값을 x에 대입할 수 있는가? 그럼으로써 누구를 구해라? 피 일이 영이다. 이것을 알아내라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이 됩니다. 왜 시작이 되느냐? 피사 값을 구하는 건 좀 이따가 우리가 구할 건 피사. 피 일이 영이라는 이 스텝 원에서 적절한 단서를 이때 우리가 구했으니까 이 이제 피엑스에 대해서 논할 수 있어요. 이야기할 수 있어요. 피엑스는 우리가 이제 어떤 식인지 모르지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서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라고도 할 수 있고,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있을 땐 여기가 삼 차식이겠죠. 또 피엑스는 근데 이런 형태만 있는 게 아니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일 수도 있고, 그럴 땐 여기가 이 차식이 되겠죠. 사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형태일 수도 있고 이런 형태도 있, 있, 형태일 수도 있어요. 그럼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일 수도 있고, 이런 이제 q prime prime x에서 이런 형태일 수도 있고요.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사승 q pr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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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에서 이런 형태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피엑스가 야일 수도 있고 야일 수도 있고 야일 수도 있고 야일 수도 있는데, 뭐 야이를 한번 이런, 이런 설정으로 문제를 풀어도 답이 나오고요. 이런 설정으로 문제를 어, 풀어봐도 이제 답을 얻어낼 수 있어요. 그 과정이라는 게. 이런 설정으로 문제를 풀어도 이제 분류해서 답을 얻어낼 수 있고, 이런 설정으로 문제를 풀어 답을 얻어낼 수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해야 될 교육과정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가지 분류를 해서 문제를 푸는 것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어쨌든 피엑스가 야이 아니면 야이 아니면 야이 아니면 야이 형태일 거잖아요. 그래서 야이 네 개를 대표하는 형태 하나로 문제를 푸는 게 가장 올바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피엑스 설정이 가능한가? 여러분들이 이 피엑스를 설정할 때 이 피엑스라는 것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는 건 확실한데 이 n차식이 몇 차식인지 모르겠다 이거죠. 근데 우리 n이 될 수 있는 건 일도 될 수 있고 이도 될 수 있고 삼도 될 수 있고 사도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뒤에 우리가 몫을 큐엑스라고 할게요. 그런데 조건이 붙어야 돼요. 단, 단 큐일은 영이 아니다. 무슨 뜻이냐면 요거를 애들이 이해 못해요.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로 가질지 인수로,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두 개를 가질지 우리가 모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인수로 갖고 있으면 다 여기로 모아주겠다는 얘기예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여기 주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피엑스를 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인데 제곱을 인수로 갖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랬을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이 뒤쪽으로 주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몇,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몇 개 가진지 모르겠지만 여기다 다 가져놓을 거라고요. 이 앞에 다. 뒤에는 큐 일, 어, 큐 일은 영이 아니라 뒤에는 야이가 큐엑스에는 좀 적어드릴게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큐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지 않는다. 이렇게 설정해서 풀겠다 이거야. 인수로 갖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피 일이 영이라는 힌트를 이제 가져왔을 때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n승 큐엑스라고 설정할 수 있는 학생들이 일단 없을 거고요, 거의. 그리고 n이 될 수 있는 거 일, 이, 삼, 사가 가능하다는 거. 이 네 개 중에 하나라는 거. 이런 설정하는 것도 이제 애들이 좀 어려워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이제 애들이 어려워하는 거 큐 일은 영이 아니다. 이 자체의 설정을 어려워할 겁니다. 큐엑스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지 않는다. 그런 설정을 하겠다고요. 큐엑스에 만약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인수가 있다면 그 전에 바로 다 일로 보내버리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런 설정만 만약 할 수 있다면 이 문제는 아주 상당하게 심플하게 끝나버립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스텝도 첫 번째 피 일이 영이 x의 적절한 값을 대입해서 피 일이 영인 진실을 알아내야 되며, 두 번째 피엑스의 어떤 형태, 기본형 피엑스의 어떤 어, 형태 설정, 어, 이제 피엑스의 형태 설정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스텝 쓰리는 뭐냐? 피엑스의 어, 형태를 설, 설정해줬기 때문에, 이 피엑스의 형태를 설정해줬기 때문에 이 식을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이게 자꾸 풀다 보면 이 스토리가 나오는데 한두 번 풀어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스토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선생님들도 오랜 시간 동안 이런 문제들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스토리가 나오는 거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실제에 나와서 틀리를, 틀리더라도 어, 지금 스토리를 많이 연습해 두셔서 틀리고 틀리고 틀릴지언정 나중에 최종적으로 맞힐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됩니다. 맹목적으로 뭐 해설지를 봐가지고 암기하는 식의 공부는, 해설지를 보는 건 아주 좋은 겁니다. 해설지는 최고의 설명이죠. 하지만 여러분의 설명이 더 좋다면 여러분의 설명을 이제 선택하는 거고, 그런데 해설지를 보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그 순간 알고 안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조금 더 잔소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야이를 구체적으로 표현하겠다 이거예요. 그럼 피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것은 이 피엑스 자리에 이 x 자리에 이엑스 플러스 일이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x 마이너스 n, x 마이너스 일, n, qx 자리에 이 x 자리에 이엑스 플러스 일이 들어가야겠죠. 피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그러면 우리가 피 이엑스 플러스 일 대신 야이가 지금 피엑스인 거니까 여기다가 지금 이엑스 플러스 일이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들어가면 일하고 마이너스 일 없애주고 이엑스의 n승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엑스의 n승 될 거고 q가 될 건데 여기도 지금 들어가야죠. 여기도 x니까. 여기도 지금 이엑스 플러스 일이 들어가야 된다. 일단 이런 설정을 얘들이 잘 못해요. 구체적인 설정. 여러분들이 어, 피 이엑스 플러스 일을 구체적으로 이엑스의 n승 큐 이엑스 플러스 일로 구체적으로 expression 표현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역시 십육 피 엑스 플러스 일도 구체적으로 표현해 줄 건데 이 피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아까 지금 우리가 피 이엑스 플러스 일도 구해서 저기 여기 적어줬죠.
그러면 이제 px 플러스 일도 이제 구체적으로 적어줘야 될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px가 다시 뭐였냐면 좀 천천히 해드리고 있어요. x 마이너스 일 n승 당연히 천천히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어렵습니다. 자, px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라는 거니까 집어넣으면 x의 x 플러스 일에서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니까 x의 n승이고 q x 플러스 일 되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px 플러스 일 이렇게 적어주고 px 플러스 일을 적어줄 건데 야이로 적어줘야죠. x의 n승 적어주고 q x 플러스 일 이렇게 적어줄 수 있다면 이 문제는 완벽하게 이제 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스텝 일, 적절한 x에, 아, x에 적절한 값을 대입해서 어, 인수정리를 얻어내자. 피 일, 피 일이라는 피 알파의 영이나 알파의 값을 찾아내서 우리가 피엑스의 형태를 이제 만들어주는 과정이죠. 스텝 이가 이제 피엑스의 형태 설정인데 피엑스의 형태 설정을 해줌으로써 우리가 주어진 이 나라는 조건을 구체적으로 적어줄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가 시작인데, 자, 이런 선생님이 이엔 엑스 엔승으로 일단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건 야이는 지금 항등식입니다. 항등식, 예를 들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쉬운 엑스 삼승은 엑스 삼승 이런 항등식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양변을 제가 뭐 x로 나눠도 상관없죠. x가 영이 아니라고 가정하고 양변을 x로 나눠도 되죠. x제곱, x제곱해서 엑스 삼승은 엑스 삼승이라는 항등식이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x가 영이 아니라고 가정하고 x가 영이 아니라고 가정하고 x제곱, x제곱 이렇게 차수를 낮추는 항등식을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항등식이 있을 때 양변을 똑같은 거로 나눔으로써 다른 또 항등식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가 x는 영이 아닐 때라고 가정하고 x로 나눈 다음에 이 항등식, 새로운 항등식을 만들었죠. 그럼 이 항등식은 x, 영을 포함한 모든 x, x에 영을 집어넣는 이런 것을 포함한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항등식이 있는데 그 항등식을 차수를 낮추는 항등식으로 바꿨다, 바꿔도 그 항등식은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얘기예요. x가 영이 아니라는 가정을 하고 나누어서 항등식을 만들었다고 해도 이 항등식은 x가 영일 때에도 성립한다는 어떤 기본적인 지식을 지금 설명드렸어요. 그럼 왜 이런 기본적인 지식을 설명드렸느냐?
바로 지금 이 문제가 x가 영이 아니라고 가정하고 우리가 어 우리가 n은 이제 선생님이 이제 자연 일, 이, 삼, 사 중이니까 x의 n승도 영이 아니겠죠. 그러면 양변을 x의 n승으로 나눠버리면 새로운 항등식이 나와요. 이엔 큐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십육 큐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지금 새로운 항등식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와, 이 문제 조금 이제 중요, 아주 중요하겠네요. 자, 새로운 항등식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야이도 항등식이기 때문에 다시 적절한 값을 대입해서 우리가 어떤 이 n의 값을 구해야 될 거예요. n의 값을. 자, 우리가 항상 이 스토리인데요. 여 상태에서 또 어떤 적절한 값을 대할 거냐? 처음에 이 여기를 얻어냈던 방법과 똑같아요. 새로운 항등식이 나왔으니까 또 적절한 값을 대입할 수, 대입하겠다. 어떤 그런 스토리가 있어야 됩니다. 머릿속에. 그러면 다시 누구에 뭘 대입할 거다? x에 영을 대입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아까 그래서 이런 부연 설명을 해줬어요. x가 영이 아니라고 가정하고 새로운 항등식을 만들었다고 해서 x가 영을 집어넣었을 때 성립 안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x에 영을 집어넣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또 이제 알겠죠? 이엔 큐 일이죠? 십육 큐 일이에요. 즉 좌변과 우변에 똑같은 형태가 나왔다 이겁니다. 자, 이제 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생기죠. 왜 놀라운 사실이 생기냐면 우리가 아까 전제 조건을 만들 때 큐 일이 영이 아니라고 조건을 만들어준 아주 아름다운 광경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큐 일이 영이 아니라는 완벽한 우리가 전제 조건을 달아줬기 때문에 큐 일이 영이 아니므로 나눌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n은 십육이라는 결론에 도달하고 n이 사라는 결론을 얻습니다. 자, n이 사라는 결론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죠. 왜 끝나지 않았냐? 우리가 구할 건 n이 사라는 게 아니고 피 사이의 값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피엑스라는 것을 처음에 설정할 때 엑스 마이너스 일의 n승 큐엑스로 설정했죠. 근데 n이 사라고 했으니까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사승이 될 건데 이제는 여기를 큐엑스로 놓는 게 조금 섭섭해요. 왜 큐엑스로 놓는 게 섭섭하냐? 피엑스가 사 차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긴 큐엑스로 설정하는 것보다 상수 우리 K란 문자를 썼나요? 자, K로 갈게요. 뭐 A도 안 쓴 것 같은데 B도 안 쓴, 뭐 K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피엑스를 우리가 사 차식이라는 앞에 단서에 전제 조건에 따라서 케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사승을 설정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오로지 우리는 이제 피엑스에서 모르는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이런 문제를 조금 풀어봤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많이 풀어보기 때문에 야이가 이제 일 차식 단서가 된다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일 차식이라는 표현을 쓰는 건 나머지 정리라는 문, 야이가 나머지 정리로서 활약할 때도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걸 잊고 싶지 않아서 학생들에게 그걸 잊지 말라는 뜻에서 일 차식이라는 나머지 정리의 의미도 담고 싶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정리로 쓰이지 않을 땐 어떤 이제 하나의 모르는 미지수 값을 구하기 위한 단서로 쓰인다. 그 얘기를 좀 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러면 피삼은 삼십이라고 했으니까 피삼이란 건 삼 빼기 일은 이고 이의 사승은 십육, 십육 케이는 지금 삼십이라고 돼 있네요. 그럼 케이는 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피엑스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사승 될 거고, 우리가 구할 건 피사니까요. 이를 내주고 곱하기 사 빼기 일은 삼이니까 삼의 사승 되겠네요. 삼의 사승은 삼, 삼, 구, 구, 삼, 이십칠, 팔십일 되겠죠. 팔십일 곱하기 이가 될 거고요. 자, 이 곱하기 팔십일이 될 거고 백육십이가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 되겠네요. 제가 이거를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 푸는 방법도 있는데 그 방법을 설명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더 혼란을 가져올까봐. 그래서 잠깐 이제 이 문제의 어떤 포인트만 정리하고 다른 방법은 어떤 건지 살짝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이 문제는 우리가 첫 번째 어, 항등식이라고 했으니까 x의 적절한 값을 대입했어요. x의 적절한 값을 대입했죠. 그 적절한 값이 x가 영이었어요. 그냥 아무런 값이 영이 아니고 좌변과 우변이 똑같은 형태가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P, 이 x에 영을 대입하면서 피 일이 영인 어떤 단서를 찾아냈죠. 그 이 아이가 지금 뭐예요? 스텝 일이라 이거예요. 그럼 스텝 이에서는 피엑스의 형태를 우리가 어, 만들어줬죠. 피엑스의 형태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엔 큐엑스일 거다. 이런 형태로 만들어줬어요. 뭐 이제 이건 안 적을게요. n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큐 일은 영이 아니다. 아까 적었으니까 또 적고 말았네요. 그런 다음에 이 피엑스를 설정해줬으니까 스텝 쓰리가 주어진 첫 번째 여기서 주어진 항등식 있죠. 이 항등식을 야이를 이용해서 구체적으로 표현해줬어요. 구체적으로 표현해줬죠. 아까 여러분 영상 보셔야 됩니다. 자, 스텝 사는 뭐였냐면 이 구체적으로 표현한 이 항등식을 새로운 항등식을 만들어줬어요. 새로운 항등식. 그리고 다시 이 스텝 오에는 새로운 항등식이니까 다시 x의 적절한 값을 대입했죠. x의 적절한 값을 대입해서 우리가 아까 어, 이 n의 n의 n을 구했죠. n이 무엇인지 구했죠. 무엇인지 구했다. 뭐 이것까지 필요 없죠. n의 적절한 값을 대입한다 이거예요. 대입해서 마지막 스텝 식스는 이 조건을 아까 어떤 이제 일 차식 단서 있죠. 일 차식 단서. 일 차식 단서를 이용해서 마지막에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하면 다 해결되는 거고요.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푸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어요. 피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 큐엑스로 설정해서 쭉 문제를 풀어가는 학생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형태에서 문제를 쭉 풀다 보면요, 결국 마지막에 어떤 이제 결론에 좀 이게 내용을 설명하자면 또 이제 길게 설명해야 돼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면 길게 설명할 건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어떤 스토리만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쭉 풀다 보면 어떤 형태가 나오냐면 큐 일이 영이라는 어떤 이제 결론에 도달해요. 그래서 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큐엑스에도 큐엑스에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인수가 있다, 이런 결론을 이제 도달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니까 야이를 이로 바꾸고 다시 풀어요. 또 이렇게 풀다 보면 또 큐엑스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인수가 있다는 어떤 단서를 얻게 돼요. 그래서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삼승으로 바꿔서 다시 풀어요. 쭉 풀다 보면 또 큐엑스에 큐엑스에 또 엑스 마이너스 일의 단서가 있다는 걸 또 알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여기 또 줘버려서 요렇게까지 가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세 번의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와요. 그런 다음에 i를 k로 설정하고 다시 일 차식 대입해가지고 k를 구하는 과정이 있는데 그런 과정이 있다 정도만 어, 알아주시면 될 거고요. 어쨌든 요거는 음, 지금 풀어드린 방법 아마 해설지와 일치할 겁니다. 이런 해설지 방법이 어, 더 나은 것 같다고 확실성이 들어서 요 방법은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이 많으셨고, 아 근데 왜 이런 걸 얘기해 드렸냐면 이렇게 푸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 학생이 혹시라도 어딘가 있을 수 있죠. 그 학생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결론을 얻은 학생이 있다면 그분에게도 박수를 보냅니다. 하지만 저는 요 풀이 방법이 더 아주 적절하다고 판단하는 부분이 있어서 요 풀이 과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등식 적절한 x의 적절한 값을 대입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달라는 얘기고, 어떤 항등식이 주어졌을 때 새로운 항등식을 만들 수 있다면 문제 해결을 쉽게 해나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이 많으셨고요. 선생님 오늘은 이제 오전에는 요 정도만 찍을 것 같고 퇴근하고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겠고요. 어, 내일, 오늘 아니면 내일 좀 더 다시 찍, 찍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문제 갖고 너무 설명을 오래 했지만 충분한 가치가 있었다, 피, 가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강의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